저 만년필 가져왔습니다. 호코로 만년필. 이게 만년필입니다. 호코로. 자, 앞부분을 빼시면 펜촉이 나오죠. 그리고 다시 반대로 끼우시면 만년필이 됩니다. 딥펜이에요. 딥펜. 딥펜은 찍어 쓰는 펜이죠. 근데 딥펜인데 만년필처럼 쓰는 딥펜입니다. 세일러에서 딥펜 잉크도 나오고 교토 잉크로 나왔죠. 딥펜 잉크도 나오고 딥펜도 나왔네요. 무코팅 촉으로 돼 있고 F촉이고요. 이거는 뭐 거의 EF 같이 얇은 촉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화이트, 블랙 나와 있네요. 블랙은 약간 그레이 컬러예요. 제가 요거를 F촉도 있고 여러가지 있는데 지금 F촉만 써보고 있어요. 거의 EF 수준으로 나오고요. 이거 만화라든지 그림 그리는 분들한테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1.0, 2.0, 그리고 후대가 있습니다. 후대. 후대는 아마 쓰시는 분들 알겠지만 딥펜 후대가 나왔다는 건 참 반가운 일입니다. 왜냐면 딥펜 후대가 나왔다는 거는 우리가 주로 이제 뭐 어반 스케치니 뭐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뭐 후대펜 많이 쓰시죠. 뭐 주로 이런 후대펜, 그쵸? 그러면서 후대를 쓰는 이유가 스케치를 위해 쓴다고 하면 사실 호코로 딥펜이 휴대용으로는 더 괜찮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딥펜 자체가 일반 만년필은 이 컨버터랑 카트리지 같은 게 들어가서 이제 여기 안에 꼽히게 되면 균일한 속도, 균일한 이 굵기에 잉크를 꾸준히 공급을 한단 말이죠. 근데 딥펜은 장점이 명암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잉크 나오는 흐름을 조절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딥펜의 장점? 뭐 그런 걸로 사용할 수 있는데, 세일러에서는 호코로 딥펜이 참 재밌는 게 뭐냐면요. 물론 이 후대랑 2.0은 잉크 흐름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feeder가 달려 있습니다. 뭐 reserve parts라고 요 feeder가 달려 있는데, feeder를 넣으시면은 좀 더 안정적인, 그러니까 일반 펜촉을 보시면 이게 만약에 F촉이잖아요, 일단. 그러면은 만년필 잉크를 찍어서 쓰면 어느 정도 잉크에 먹는 양이 있는데, 요 reserve parts, 요 feeder를 꼽는 순간 낭창낭창하니 이 펜촉의 느낌 자체로 아슬아슬하게 쓰는 이 딥펜의 필감에서 만년필의 필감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만년필의 필감으로 딥펜 역할을 해서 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상당히 세일러에서 생각을 잘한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즘 써보는데 너무 재밌어요. 이것저것 써보면서 요즘에 느낀 게 제가 만년필을 많이 귀찮아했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왜냐면 쓰면서 너무 편해요.
우리가 뭐 흔히 뭐 딥펜 전용 잉크를 굳이 안 써도 돼요. 그냥 막 쓰시면 되는데, 보시면 뭐 이렇게 칼라버스에서도 이렇게 그 퍼머넌트 잉크가 나오고, 플래티넘에서도 이런 잉크가 나오죠. 이런 거 써보려고 그러면 두려움이 먼저 생기실 거예요. 물론 세일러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특가에 판매하고 있는 요 스토리아 잉크가 있습니다. 스토리아 잉크. 스토리아 잉크는 좀 포장이 좀 찌찌해요, 원래. 30mm 같은 경우에는 용량 대비 가격 대비 이게 괜찮기 때문에 추천하고 있어요. 일단은 이런 잉크들을 쓰려면은 만년필이 뭐 막히냐 안 막히냐 이런 거 가지고 고민하시는데, 딥펜은 전혀 그럴 필요가 없고, 이걸 만년필처럼 쓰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가 필요 없이 요 파츠만 요거 따로 판매를 합니다. 근데 굳이 뭐 필요 없으면 구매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추천하는 게 가격 얼마 안 하기 때문에 요 파츠는 하나 구매하시는 거를 권장해요. 그래서 일단 꼽으시면 편해요. 자, 만년필은 우선 그냥 호코로 만년필 보시면 꼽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꼽고요, 뺍니다. 꼽고 뽑고, 쉽죠? 자, 그러면 요 파츠 끼우는 것도 쉽습니다. 그냥 놓고, 예, 놓고 밀면 들어가요. 자, 그러면 이제 만년필이 됐습니다. 예, 찍어 쓰시면 돼요. 그 일반적으로 후대를, 후대가 아니라 후대만, 자꾸 후대를 바라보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후대라고 나오네요. 딥펜을 쓰다 보면 이렇게 펜촉의 느낌 강도 그대로, 무코팅 촉이에요. 강도 그대로 이렇게 쓰는 그 느낌이 있다고 하면, 요 파츠를 넣는 순간 안정감 있는 만년필 같은 필감으로 변하기 때문에 아마 재밌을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딥펜 사용자분들도 좀 재밌게 만년필 쪽으로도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일러에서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이걸 쓰다 보면 세일러 만년필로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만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딥펜 사용자분들 중에도 세일러 요걸 쓰다 보면 에이스하고 펜촉은 똑같은 것 같아요. 촉 자체는. 이거 쓰다 보면 프로피트, 프로기어, 뭐 달밤의 수면 뭐 이쪽으로 넘어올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 세일러의 우수성은 오랫동안 써보면서 입증되는 게 보통 세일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밌는 펜이에요. 한번 뭐 써볼까요? 오늘 뭐 여기까지 하려고 그랬는데 써볼게요. 일반 잉크로 할까? 아니야, 딥펜 잉크로 할게요. 뭐 이게 얼마나 쉬운지는 보여드려야 되니까 세척도 하고 요것도 찍어 씁시다. 보시면 그냥 편해요. 그냥 찍어 쓰시면 돼요. 이거 저는 그냥 제 잉크라서 그냥 찍어 쓰는데, 보통은 이게 오염될 수 있으니까 요 스포이드 달라고 하면 스포이드 드려요. 그냥 배송 메시지에다가 스포이드라고 남겨주시면 뭐 스포이드도 드리고, 그래, 호코로 만년필 쓰시는 분들은 뭐 이런 공병 같은 것도 요청하시면 드릴게요.
자, 이게 뽑아가지고 소분에다가 해갖고 쓰시는 겁니다. 그냥 하면 오염될 수 있어요. 그래서 덜어서 쓰시는 걸 권장합니다. 뭐 해볼까요? 그래, 그러면 그걸 만들어 보자. 사자를 한번 그려봅시다. 눈을 그리고요. 코 그리고요. 아주 무섭죠, 사자. 더 무섭게 하려면 이빨. 그리고 한번 찍어서 그린 사자. 어흥, 무섭지 않나요? 이렇게 사자를 그려봤습니다. 자, 그럼 딥펜 우선 세척부터 할까요? 딥펜. 자, 보세요. 딥펜. 자, 이 피그먼트 잉크를 묻힌 스토리아 잉크로 그렸습니다. 핑크. 자, 이걸로 싹싹 흔들면, 자, 세척이 됐죠. 이제 세척이 됐습니다. 그리고 닦아주시면 돼요. 이게 보통 딥펜의 강점은 세척이 쉽다는 거죠. 아까 한 번에 제가 이렇게 요 사자를 그릴 만큼 잉크에 머금는 양이 꽤 많은 편이고요. 이 reserve parts를 끼면은 더 많겠죠. 그래서 후대하고 2.0 버전은 발매하면서부터 그렇게 이게 같이 나왔어요. 끼워져 있는 상태고, F촉하고 1.0은 내가 구매해서 거기다가 끼워야 돼요. 근데 솔직히 그거 안 끼우고 그냥 후대펜만 구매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충분히 작품 활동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제 작품 활동을 한번 해볼까요? 이게 세일러 사이트에서 예전에 한번 유행했던 건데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크게 잘랐나? 사자를 물속에 넣어볼게요. 사자! 자, 사자입니다. 사자, 사자. 사자 맞아요. 자, 이렇게 사자를 물속에 넣어볼까요?
자, 뚜껑 어디 갔냐? 있다. 자, 공병에 넣은 사자 보이세요? 자, 세척도 쉽고 즐거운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이 호코로 딥펜이었습니다. 이거 딥펜은 제가 좀 더 써보고 나중에 한 번 더 리뷰를 올릴 것 같은데 재밌어요. 제가 요즘에 그래가지고 요 며칠은 계속 뭐 오로라 잉크로도 써보고 여러가지 잉크로 하고 있는데 부담이 없는 게, 제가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앞으로 잉크 테스트는 요 2.0하고 후대 같은 걸로 할 거예요. 계속 잉크를 새로 발매되는 잉크를 나오면 계속 호코로 딥펜으로 제가 테스트 할 겁니다. 왜냐면 세척이 쉽고 그리고 잉크 머금는 양이 상당히 좋고 세일러 펜촉의 강점을 가지고 있는데, 기존에 나왔던 세일러 캘리그래피에 대해서 저는 사실 조금 회의적인 느낌이 있었는데 호코로 딥펜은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느낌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세일러는 딥펜보다는 만년필이 더 강점이에요. 그거는 생각하고 가셔야지, 기존의 세일러 만년필을 쓰던 분들이 딥펜도 세일러 만년필 같을 것이다 라고 가는 것보다는 딥펜은 딥펜의 맛을, 세일러 펜촉의 딥펜의 맛을 느낀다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얘는 사자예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